거를 이제 단톡방이랑 카페에 올릴 거예요. 거기다가 올리시면 이제 막 전국에 우리 1방, 2방, 3방, 4방에 1,500명 단위, 500명 단위도 있지만 전국 또 방도 있어요. 어쨌든 다 한 거 취합을 해서 내년 3월 셋째 주 토요일에 전부 다 그 이제 명단 뭐 홍길동, 홍길순 다 이름을 적은 걸 가져오면 3월 18일 내년 이 자리에서, 아니 3월 셋째 주 이 자리에서 체크를 해가지고 상을 드리는데 그 대상이 은사 100% 이제 겨울에 추워서 되게 주무실 때 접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숙면패드 접지 침대 시트 한 매, 아주 가격이 엄청 비쌉니다. 제가 가격은 지금 말씀 안 드리고, 그 다음에 대상은 이제 그렇고, 그 다음에 1등상 은사 55% 접지 침대 시트 한 장, 또 2등상에도 은사 100% 허리 복부 밴드 대자로 하나, 3등상에도 접지 무릎 밴드 한 장, 장려상에도 접지 종아리 밴드 6개, 노력상에는 접지 손목밴드 10개, 그래서 총 20개인데 회장님 이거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어떡하죠? 네, 좀 인심해가지고 이거 안 되겠는데요. 자, 다시 한번 권유드리면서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 저녁에 주무실 때는 접지 용품으로다가 이게 돌돌 말고 계시고, 어제 손목이 아프실 때 또 무릎 아프실 때 이걸 말고 접지하고 계시면
네.
<laughs> 하시면 따뜻한 춥지 않게 겨울에 그런 용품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 봄에 드릴 테니까 톡방에 카페에 공지하면 열심히들 하세요. 네.